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하면 무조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해봤어요. 근데 주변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무도 안 하는데 딱 한 명만 근데 해보겠다 해가지고 그 친구도 하면서 처음에는 되게 이게 되겠냐라고 말을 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지금 4달 만에 매출 1,500이 나와서 500 단위로 저한테 맛있는 거 쏘라고 얘기했는데 같은 상품을 똑같은 상품명으로 올렸는데도 팔리는 게 다 달랐어요. 그걸 보면
네, 안녕하세요. 봉더김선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하게 좀 잘하시는 대표님을 모셨는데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사는 봉더 김선달님 제자 <laughs> 구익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구익점이요?
아, 선달님 닉네임이 너무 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검색을 좀 해보다가 <laughs> 이제 문익점이 우리나라 이제 위인이잖아요. 그래서 목화씨를 우리나라에 퍼뜨려가지고 이렇게 나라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는데, 저도 구매 대행으로 또 좋은 물건을 수입해서 <laughs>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도움이 되는 셀러가 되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지어봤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우선 저희가 인터뷰를 지금 진행할 건데 우선 자기소개를 하셨고 지금 온라인 사업 방식이랑 그리고 지금 매출이 어떻게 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구매 대행 중국이고요. 해외 구매 대행으로만 하고 있고, 지금 매출은 한 10월부터 시작해서 3,500 정도 이제 유지하고 있고, 마진율은 한 30% 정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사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본격적으로 한 지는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1년이요?
네.
3,500이면은 되게 높은 거거든요.
아, 저는, 네. <laughs> 아직 멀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꾸준히 전 유지하는 게 되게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하시는 방식이 반자동 방식으로 알고 있는데 그 많은 방법 중에서 대량, 반자동, 수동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량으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 얘기를 하자면 너무 길어서, 이제 대량으로 했다가 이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뭐 프로그램 비용이라든지, 그리고 지재권 날라왔던 부분, 그리고 이제 제가 썼던 대량 프로그램이 네이버 기반 위주였어요. 그래서 다른 쇼핑몰에 업로드를 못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량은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썼던 프로그램이 반자동인데, 이제 반자동을 하면서 이제 좀 적응을 하면서 매출이 방법을 깨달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급상승하기 시작해서 1년 동안 이제 반자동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대표님이 강의를 되게 많이 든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한 대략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되죠?
작년 한 해만 해도 거의 한 1,100만 원? 그 정도 강의를 들었습니다. 네.
1,100만 원. 그리고 지금 계속 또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네, 지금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저랑 만나게 된 계기가 되게 좀 특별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또 멀리서 오셨고 지금 여기는 분당인데 대구에서 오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만나게 된 걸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매출은 이제 3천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사실 고민이 좀 많이 됐거든요. 왜냐면 이제 물건을 마구잡이로 이렇게 여러 카테고리를 좀 다루다 보니까 CS도 많아지고 또 반품률도 좀 높아져서 효자 상품을 만들지 않으면 매출이 늘어날수록 더 어려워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게 3천이 나왔던 시점부터. 이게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5천, 6천 나오게 되면 내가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을 하던 찰나에 수동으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분을 좀 찾다가 선달님께 연락을 드렸는데 갑자기 전화번호 알려주시면서 <laughs> 전화라고 하시더라고요. 전화를 하니까 저는 이제 1,000만 원 넘는 비용을 강의에 쓰면서 사실 강의 커리큘럼이나 그런 내용들을 통화로 뭘 배울 수 있는지를 막 다 알려주신 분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신뢰를 많이 얻고, 아, 이분이라면 내가 정말 배울 게 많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여기 와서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네.
근데 대표님 워낙 잘하셔가지고 제가 솔직히 처음에는 부담이 됐어요. 네, 그때도 제가 얘기를 했었지만 부담이 돼서 제가 초보자분들, 중수분들 다 오시지만 근데 제가 솔직하게 다 말씀드렸죠. 만약 대표님이 여기 오시면 대표님이 아시는 내용도 많을 거지만 근데 저는 확실하게 대표님이 얻어가는 게 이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저희가 만난 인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궁금한 게 대표님이 매출 높게 나오는 노하우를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좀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매출이 높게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안 하는데
<laughs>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욕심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남들하고 좀 더 차별점을 둔다라고 하면 유튜브나 이런 데선 잘 안 나온 방법이긴 하지만 이제 시즌성을 잡는 부분에서 좀 더 구체적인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이제 시즌성 하면은 보통 다들 떠올리는 생활 잡화, 좀 날씨에 의한, 계절에 의한 그런 시즌성 상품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월별로 가구나 공구나 이런 것들도 다 시즌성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공구라는 것도 이제 현장에서 쓰이는 용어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사다리 보고 사다리라고 하잖아요, 보통. 이제 사다리라고 하는데 이제 현장용으로는 말비계라고 말한던가, 뭐 우마라고 표현을 한다던가, 그리고 뭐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뭐 시닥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키워드를 잡고 또 소싱을 해서 이제 아이템 스카우트의 시즌성을 잘 파악하다 보면은 이제 훨씬 더 남들보다 똑같은 물건을 팔더라도 키워드 자체가 확 틀리다 보니까 좀 더 이제 타율이 높고요. 올리는 물건들에 비해서 팔리는 물건이 비율이 세고, 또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좀 시도했던 방법인데 성과가 나오는 게 있어요.
어떤 거예요?
그게 이제 <laughs> 커뮤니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20, 30대 분들뿐만 아니고 요즘에 이제 뭐 할아버지들도 다 스마트폰 쓰시거든요. 그래서 4, 5, 60대도 커뮤니티가 굉장히 특히 카페나 뭐 밴드 이런 게 되게 활성화돼 있는데, 예를 들면 뭐 공구 카페, 뭐 농기계 카페 이런 데 들어가셔가지고 저는 이제 전체 보기로 해서 사람들이 최근에 어떤 글을 썼고 어떤 댓글을 다나 이렇게 보거든요. 그럼 거기서 시즌성 키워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그게 아이템 스카우트에 검색해 보면 사실 검색량이 굉장히 현저하게 적은데, 최근에 거기서 얻은 키워드들로 재미 보는 상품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커뮤니티나 이런 데도 들어가셔서 소싱을 하시면은 좀 많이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게 이어지는 얘기인데 그 상품명 지으실 때도 그럼 그 키워드를 사용해서 하시겠네요?
네, 상품명을 지을 때 이제 예를 들면 요건 제가 최근에 발견했던 건데, 농기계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이 막 그 농약통에 대해서 막 엄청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템 스카우트에 들어가 보니까 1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봄까지 엄청나게 급상승하는 키워드인데, 그 어르신들이 찾는 농약통은 그 되게 대형 물통 같은 거 있잖아요. 막 대형 물통이라는 키워드로 구매대행 업자분들 많이 파시는데, 근데 그 농약통이라는 키워드를 사람들이 어디 사용하냐면 어깨에 매는 그 농약통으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근데 농기계 카페에 보면은 엄청 큰 대형 통을 농약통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농약통을 막 올리기도 했는데, 이런 것처럼 이제 현장에서 쓰이는 용어들을 파악하고 거기에 따른 아이템을 올리는 게 되게 중요하고, 지금 아마 검색을 해보셔도 농약통 검색하시면은 되게 작은 그런 농약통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농약통이란 키워드를 대형 물통이나 이런 데 막 트럭에 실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런데 사용을 한다 라는 거를 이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상품 검색량은 그렇게 크게 보지 않는 거네요.
네, 심지어 검색량이 1000건, 2000건 미만이라 하더라도 잘 팔리는 상품이 전 되게 많거든요. 네, 훨씬 구매 전환율이 높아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수동 상품을 할 때는 어느 정도의 검색량이 필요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반자동이나 대량 할 때는 검색량이 높지 않아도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판매가 많이 되는 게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잘 판매되는 거를 보여주셨을 때 저도 좀 깜짝 놀란 게 검색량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판매를 솔직히 되게 잘 하시니까 전 되게 그게 좀 신기했어요. 근데 하지만 수동할 때랑 반자동할 때 대량할 때랑 다 방법이 다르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캐치를 되게 잘 하셔가지고 전 되게 놀랐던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이제 굳이 아이템 스카우트나 이런 데서만 찾는 게 아니고 이제 커뮤니티에서 찾으면은 훨씬 더 좋은 키워드들이 많다. 네, 라는 걸 알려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구매 대행의 장점이 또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구매 대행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사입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이제 유행성이나 시즌성 상품들을 빨리 판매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데이터만 보지 마시고 그런 커뮤니티 좀 들어가셔가지고 잘 뽑으셔서 진짜 진정한 시즌성과 유행성 막 이렇게 독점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이거는 저희 대본에 없는 얘기인데 <laughs> 제가 대표님이 저한테 말씀하셨던 것 중에 생각나는 게 저희가 상세 페이지도 그렇고 그 상하단 문구나 그걸 되게 좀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대량이든 반자동이든 수동이든 다 잘 만드셔야 돼요. 정말 잘 만드셔야 되고 솔직히 상세 페이지가 저희 판매 영업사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생각보다 열심히 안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나하나 물론 중요한 게 많겠지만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러면 대표님이 온라인 사업 중에 슬럼프가 혹시 있으셨어요?
아, 슬럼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품 처음에 이제 뭘 올려야지 팔리는지 잘 모르다 보니까 거기서 되게 많이 헤맸었고요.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팔린 물건이 반품이 들어오거나 역마진이 많이 났을 때, 그랬을 때 이제 특히 이제 반자동 하시거나 뭐 프로그램 써서 올리신 분들 마찬가지일 텐데 좀 부피 큰 물건들 같은 경우에 생각한 것보다 배송비가 훨씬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추가 배송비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역마진을 계속 한 1, 2주 동안 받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심적으로 너무 <laughs> 힘들어서 이제 팔려도 반품도 들어오고 막 이랬던 기간이 있어서 그때 되게 사업을, 아, 이 사업 진짜 접고 싶다. 그래서 막 팔면서도 중국산 진짜 싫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거를 다 경험인 것 같아요. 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없고 처음에 이거를 겪으셔서 제가 볼 때 이 위치까지 지금 이 실력까지 오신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것도 아까도 비슷한 얘기긴 한데 지금 온라인 사업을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지금 저희도 지금 온라인으로 솔직히 구매를 많이 하고 매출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지금 뭐 17조, 한 달 거래량이 17조 뭐 이렇게 되고 하는데 온라인 사업의 장단점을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일단 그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레드오션이라고 하잖아요. 이미 너무 오래전부터 레드오션이란 말이 많았고 실제로 뭐 사업자 등록자 숫자도 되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레드오션인 이유가 그만큼 잘 되기 때문에 레드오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일예로 들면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이제 200 얼마인가 그 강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수강하는데 그런 강의가 있었는데 엑셀 파일 나눠줬어요. 상품이 한 2,000개 정도 있는 엑셀 파일 주면서 키워드랑 뭐 이렇게 상품 그대로 올려라 이렇게 해서 예, 완전 그냥 이것만 올리세요 했는데 제가 같이 들었던 분이 한 10명 정도 됐거든요.
어,
근데 10명이서 똑같은 엑셀 파일 올리니까 처음에 의심스럽잖아요. 근데 그냥 의심 없이 올렸는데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상품을 똑같은 상품명으로 올렸는데도 팔리는 게 다 달랐어요. 그걸 보면서, 그리고 제 상품도 뭐 예를 들면 뭐 쿠팡에서 2만 원인데 네이버는 뭐 15,000원, 뭐 11번가는 3만 원, 뭐 지옥션은 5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정말 가격의 갭 차이가 큰데도 막 여러 군데서 막 나가는 걸 보고, 아, 이게 똑같은 상품이다 하더라도 이렇게 시장이 크다 보니까 정말 판매가 일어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1년 동안 일을 하면서 상품의 가지수는 정말 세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차피 이제 소비를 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온라인 시장이 레드오션이긴 하지만, 네, 이 레드오션의 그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 온라인 시장 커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구매 대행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잖아요. 그게 사업하시는데 어떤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이 부분에서 제가 이제 아까 뭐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효자 상품을 결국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막 초보분들은 아, 매출 1,000만 원만 나왔으면 좋겠다, 2천만 원만 나와도 소원이 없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상품의 유통기한이라 그래야 되나요? 음식에도 <laughs> 유통기한이 있듯이 이제 구매대행 셀러들의 상품도 유통기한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길어봤자 뭐 3개월, 2개월 뭐 이런 식으로 서로 뺏고 뺏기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나만의 좀 효자 상품을 잘 가공해서 좀 스토어를 키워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사실 선달님 강의 뭐 수강하게 된 계기도 그런 효자 상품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들었는데 너무 큰 인사이트를 좀 많이 얻어서 좀, 예, <laughs> 좀 실천을 해서
그래서 지금 대표님 되게 잘 하고 계셔서, 근데 지금 저도 대표님한테 솔직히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웠고, 이게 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면 저도 많이 배우고 많이 가르쳐 드리는데, 이게 다들 좀 성공하셨으면 저는 좋겠고, 대표님 하루 일과랑 그 다음에 대표님이 직원이 있는데 직원을 이렇게 저는 잘 활용하시는 분을 처음 봤어요. 되게 체계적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그 대표님이 또 감사하게도 이 저희 댓글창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그 직원 구할 때 팁 만들어 놓은 그 가이드 있죠. 그거랑 직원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그 엑셀 파일 그런 거를 주신다고 하니까 댓글로 메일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한번 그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간단하게.
일단 이제 직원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뭐 쓰셨다 마신 분도 있고 안 쓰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매출이 한 1,500 정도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사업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겠다라고 감이 생긴 순간부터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조금 덜 가져가더라도 직원을 채용해서 일을 시키는 게 훨씬 더 부가가치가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이 이제 내 돈을 주고 일을 시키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떤 생각을 좀 많이 하냐면, 돈 막 왜 이렇게 일을 안 하지? 내가 시킨 대로 안 하지? 이렇게 직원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예전에 같이 일하신 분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직장 상사가 이제 시키는 범위가 너무 다양해서 일을 처리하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이것만 해라고 일을 지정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시키다 보니까 직원도 혼란스럽고 일의 능률도 안 생기고 성취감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해야 할 일을 딱 지정해주고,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일하시는 분이 하루 4시간 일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아, 4시간밖에 안 하세요?
예.
그런데 효율을, 와, 진짜
한 분 더 채용을 하려고 지금 뭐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laughs> 하루에 목표량을 딱 주고 그걸 다 하면은 퇴근을 시켜요. 그리고 이제 상품 올렸던 걸 피드백 하면은, 그리고 칭찬도 좀 많이 <laughs> 하고요. 제가 오늘 너무 잘했다 얘기도 하고, 막 서슴없이 이렇게 뭐 대화도 자주 나누고, 이렇게 좀 격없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좀 민망해서 대표님이라고 하기 좀 민망한 거예요. 둘이 붙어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팀장이라고 얘기를 하라 그랬거든요. <laughs> 나중에 좀 더 성장한 대표라고 불러달라고. 아무튼 이제 너무 또 그런 뭐 몇 명 안 되는데 너무 선을 긋거나 뭐 바라는 게 많거나 그렇게 하기보다 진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그것까지만 딱 일을 시키고 했을 때 좀 보상 같은 것들을 좀 해주면은 일의 능률 올라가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하루 4시간으로 지금 저는 대표님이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고 있잖아요. 저도 그 부분을 되게 많이 배웠고, 아무튼 이거를 저희가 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잘 활용하시면 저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해요. 레버리지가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반대로 사람을 잘 못 믿어서 혼자 한 타입이긴 한데, 여튼 저도 한번 직원 구할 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대표님이 좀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그냥 아무거나
<laughs> 아, 네.
초보자분들이나 지금 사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헤매고 계신 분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나이가 이제 33인데 뭐 딱히 사회에서 잘하는 것도 없고 뭐 스펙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연하게 이제 돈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할 줄 아는 게 없다 보니까 참 고민을 많이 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에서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구매 대행을 좀 접하게 됐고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뭐 사회 초년생이든 뭐 경력 단절이라 그래야 되나? 경단녀라든 뭐 나이 많으신 분들이든 구매 대행 사업을 배우는데 큰 어려움은 없고 사실 끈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하셔서 진짜 큰 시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게 남한테 알려주면은 막 내가 손해를 보고 막 이런 거면 사실 뭐 권유도 안 했을 텐데, 최근에 이제 친구 얘기해도 되나요?
아, 친구분? 아, 예, 말씀하세요.
네. <laughs> 제 친구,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하면 무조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방법을 알고 나서 친구한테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해봤어요. 근데 주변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무도 안 하는데 딱 한 명만 근데 해보겠다 해가지고 같이 하게 됐는데 처음엔 불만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지금 4달 만에 매출 1,500이 나와서 500 단위로 저한테 맛있는 거 쏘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3개월 연속으로 얻어먹고 있습니다. <laughs> 5,000까지 제가 쏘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그 친구도 하면서 처음에는 되게 이게 되겠냐라고 말을 했는데 되는 걸 직접 느끼면서 그리고 자기가 노력한 만큼 더 얻을 수 있는 게 온라인 시장이거든요. 무튼 그래서 이제 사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진짜 노력할 마음 딱 잡수셨다면 한번 도전해 보셔서 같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laughs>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대표님 말씀에 되게 공감을 하는 게 고민을 정말 저도 솔직히 많이 했어요. 정말 강의가 비싸다면 비싼 가격이긴 한데 지금 솔직히 창업을 하거나 장사를 할 때 저희가 돈이 한 1억 한 전후로 들거든요. 작게 해도. 근데 1억을 투자해서 순수익을 1,000만 원 가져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열심히 하셔야. 왜냐하면 제 동생도 그렇고 제 주변 분들이 사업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 온라인 사업은 처음에 투자하는 게 많이 없지만 커질 수 있는 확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시작하기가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많이 하시지만 거기서 이제 포기를 하시는 거죠. 근데 포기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열심히 하시는 게 저는 아까 말씀 듣고 다시 한번 고개를 끄덕였던 말이었는데, 여튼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혼자 스스로 정말 유튜브 찾으면 다 정보 나오거든요. 상품 등록하는 거 한번 해보시고 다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인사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